안녕하세요. 보험 전문가 이정민입니다. 오늘은 보험의 꽃이라고도 불리는 보험의 목적, 즉 보상과 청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험은 예측할 수 없는 질병과 사고에 대해 미리 보험료를 내며 대비하는 것이고, 지급사유, 즉 질병과 사고가 발생했을 때 보험금을 수령하게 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청구에 대해서 알고 계시지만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매월 꼬박꼬박 보험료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잘 몰라서 귀찮아서 못 받은 보험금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작게는 실손의료비부터 시작을 해서 각종 진단비와 수술비, 입원비 등등 정확하게 청구를 해야 하고 가입한 내용에 대해 보장을 받아야 하는 것이 보험의 본질입니다. 과연 보험금 청구하는 방법이 까다로워서 그냥 그렇게 지나가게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보험금 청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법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보험사에 직접 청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입한 보험회사에 문의해서 필요 서류를 직접 챙겨 지점을 방문하거나 콜센터, 팩스 등 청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설계사에게 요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험 설계사는 가입한 보험의 보장 내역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누락 없이 청구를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휴대폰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직접 청구할 수 있습니다. 보험금 청구 앱, 회사 앱을 통해서 청구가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인증서나 앱 설치 없이도 청구 가능한 방법이 나오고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앱으로 청구 시 회원가입 혹은 본인 인증 등이 필요합니다. 세 가지의 방법으로 보험금 청구가 가능합니다. 이에 더해서 보험금 청구할 수 있는 기간도 존재합니다. 몇 년 전에 치료했던 내용이어서, 아 작년에 했던 거여서 잊어버리고 지나버려서 등등 말씀을 많이 하시지만 보험금 청구권은 삼 년 이전 내용까지도 가능하며 사고 발생으로부터 삼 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모든 내용을 추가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지만 놓치고 지나간 대표적인 사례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건강검진 중 내시경으로 용종을 제거한 경우가 있습니다. 건강검진은 개인보험에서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용종 제거를 하고도 보험금 청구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용종 제거는 건강검진 외에 추가 의료비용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종 제거 비용은 실손보험 청구도 가능하고 수술비 특약이 가입되어 있다면 수술비로도 인정받아 보험금 청구가 가능합니다. 심지어 조직검사 결과에 따라서는 유사암 진단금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 운동 중에 뼈에 실금이 생긴 경우가 있습니다. 골절은 뼈가 부러진 것만을 생각할 수 있지만 경미한 실금도 의학적으로 골절에 해당됩니다. 골절 진단비 특약, 재해골절 특약에 가입되어 있다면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정부에서 가입한 보험이 있습니다. 상해로 다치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폭발, 화재, 붕괴, 재해 등등 각 정부기관에서 가입한 보험도 존재합니다. 지역마다 가입한 회사의 내용, 한도 등은 다를 수 있지만 예를 들어 서울특별시에서 가입한 보험이 존재를 하고요. 마포구에서 가입한 보험이 존재합니다. 주민등록상 거주지에 해당하는 각 지자체의 보험 대상자로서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보험금 청구와 올바른 보상은 보험 소비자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하지만 청구에 대해서 이것도 가능해 라며 의심과 궁금증이 있어 미루는 경향이 많습니다. 만약 보험금 청구 안 한 것들이 생각났는데 청구가 가능할까요? 궁금하시다면 댓글 연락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이정민이었습니다.